계속해서 종로구 추석대책 살펴봅니다.
무료로 개방되는 주차장과 쓰레기 수거 일시 등 꼭 알아둬야 할 정보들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주협 기자입니다.
1년 경작을 마무리하며 풍요를 기념하는 민족의 으뜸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종로구에선 연휴 동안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지역 내 공영주차장 13개소가 무료로 개방됩니다. 또 경복고와 혜화초 등 9개 학교 운동장이 임시 주차장으로 활용됩니다. 단 학교별로 개방 날짜와 시간이 차이가 있으니 사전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연휴 동안 쓰레기 수거 일정에도 변동이 있습니다. 18일과 20일, 추석 당일인 21일에는 쓰레기를 수거하지 않기 때문에 내놓지 않아야 합니다. 17일과 22일에 월수금 지역에서 배출할 수 있고 19일에는 일화목 지역에서 배출할 수 있습니다. 연휴 중 건강상의 문제가 생긴다면 보건소 응급진료대책 상황실에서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매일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정상 운영되고 구민회관과 탑골공원 임시선별검사소는 연휴 첫째 날과 마지막 날에만 운영합니다. 종로구는 오는 17일부터 23일까지 추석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긴급 상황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